잠궈줘? 잠겨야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빠 똥 풀어 가?
똥 뚫어 저기를. 뚫어야지. 안 뚫으면야.
우선 뚫고 뚫은 다음에 화장실 청소.
아빠 그 회사에서 똥 퍼가지고 힘들었다며.
회사에서도 똥 팠어.
여기 있잖아. 봐봐. 내가 갖다 놨어. 이걸로 하고 물 묻혀가지고 이거는 세면대 닦으면 깨끗해져. 여기 있고. 혹시 장갑 있으니까 가면
이봐 건씨, 똥이나 퍼.
부엌은 안 했어?
어? 부엌은 나 다음에 와서 해. 부엌은 있잖아. 그렇게 들었잖아. 한번 쓸고 닦고 해야 되니까 지금 하지 말고 <clears throat> 다음에 이제 내가 문을 잠가놓으니까 누가 왔다 갔다 못 하잖아.
어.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고쳤어, 이게.
어디요?
응, 고쳤어.
그 도배하고 장판 깔아야 했잖아.
이쪽이랑 이어지게.
그건 얼마야?
어디? 그러니까 한 달이 아니라 도배 장판 두 방이 이거 덧대라는 거 그거 합쳐서 100만 원.
시골집. 진짜 오랜만이다. 아, 여기 집 안에 한번 볼까?
아니, 근데 저기 현집이다.
고모 여기 안에 들어가 봐도 돼요?
응, 근데 더러워.
들어요? 아, 그럼 안 갈래.
응.
왜요? 뭐 잡혔어요, 고모? 당근 거래?
온다 했어 이제. 응.
아, 그래요?
지금 오라고 해야지. 언저께도 빈집에 똥 싸서 내가 이거 한 거야.
View가 진짜 좋다. 어머, 어머, 어머. View 너무 좋은 거 아니야?
형이 일로 와봐.
네. 동영상으로 찍어서 남기게요. 유튜브에다 올릴게요.
야, 고모 목소리 안 이뻐. 아, 말 잘할 거야.
에이.
잘못했네.
고모 목소리 꾀꼬리 같아요.
누가 깨끗이 되지?
<laughs> 근데 오늘 지원이 언니 안 와요?
자고 있어 지금.
아, 안에 있어요?
혹시
지원이 언니 여기서 이제 사는 거예요? <laughs>
아니 어저께 왔어. 혹시 웬 또리?
소리, 아, 쟤는 낯가리는.
혹시 이거 언니 차.
아.
고모
어? 고모 부자예요?
그래야지.
<laughs> 부럽다.
이거 이제 갖다 놓은 거야. 저거 매트.
어.
매트.
어.
이제 그다음에 이것도 주려고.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주려고?
이거 TV장인데 좋아.
아.
근데 원목인데 무거워. 이것도 주려고.
아. 여기 완전 창고네요?
응. 내 다 치웠어.
어. 아이고.
응.
당근하느라 바쁘시구나.
바쁘지.
멍멍아! 멍멍아, 일로 와! 멍멍아! 멍멍아!
아빠
네, 이거 뭐예요?
감자.
아, 감자 쌍난 거예요?
감자가 너무 더운가 봐. 쌍났어.
감자가 쌍나면 이렇게 되는구나.
어, 너무 쌍났어.
그러게요. 이렇게 너무 쌍난 감자는 처음 보는데.
이렇게 했는데 이거 이렇게 <laughs> 이렇게 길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거 봐, 이거.
이거 그러면 심는 거예요, 이대로?
아, 이거 이렇게 떼어서 내년에, 아니 봄에 이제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거 너무 길으면 안 돼.
네. 네.
이게 빨간 감자야. 너 먹어봤지? 빨간 감자.
아, 이거 되게 포슬포슬하고 맛있던데.
맛있지?
네. 아, 그 카스테라 감자라고 하더라고요.
혹시나 하고서. 어, 이게 맞아.
아, 이거 아빠가 가져온 게 이거구나.
응, 이거 같이 심었다가.
아. 예! 일로 와. 쟤 왜 이렇게 무서워해요?
아, 얘가 여기서 고모랑 같이 살았잖아.
네.
공짜로. 누가 때렸는지 차로 쳤는지 오른쪽 다리를 다 부러졌어.
학대당했어요? 아이고, 어떤 미친놈이.
그래서 병원도 안 데리고 와서 내가 데리고 와서 다시 이제 그냥 키우는 거야.
아이고.
풀어놓고. 그러니까 조금 눈치를 봐.
아, 그러겠네요.
어, 어, 그지?
사람 약간 무섭겠다.
도망가고 좀 좀 경계를 해. 근데 사람은 엄청 잘 따라.
네.
우리가 왔다가 내가 근데 다 밖에 문 잠그잖아.
아.
하지 마.
아까 여기 앞에 저수지 있으니까, 여기 좋다 하고 이제 차.
어, 어, 그렇지. 내가 문 다 잠가버려.
또리야. 또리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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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리 일로 오세요. 또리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일로 와. 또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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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리야. 또리. 또리 일로 와. 또리 일로 와. 또리 일로 와. 또리 일로 와. 이뻐, 이뻐. 응? 나는 착한 사람이야. 내 눈을 봐. 행복해지지? 내 눈을 봐. 난 착한 사람이야. 누가 봐도 착한 사람이잖니? 코코코코코. 코코코코코. 코코코코. 일로와, 또리. 또리는 똘똘하니까. 아이고. 이봐, 건씨. 똥 푸는가? 아빠 똥이 거기 있어? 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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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피. 또리야. 또리 일로 와봐. 일로와, 일로와. 왜 갸웃갸웃거려? 기우뚱, <laughs> 갸우뚱, 갸우뚱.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일로와, 일로와. 또리, 또리 안 와? 또리 안 와? 그래, 알았어. 여기가 저희 아버지 시골집인데 앞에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기 앞에 무슨 타운하우스를 만든다고 하네요. 네, 근데 무슨 올 때마다 공사 중이어가지고 도대체 언제 만들려는지는 모르겠고 한 30년 뒤에나 만들지 않을까. 근데 여기 view가 진짜 장난 아니다. 어쩜 이렇지?
예전에 여기에 누워있다가 고모가 쥐 나온다고 겁나 혼냈거든요. 네. 저기 똥 푸는 사람이다. 또리야! 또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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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또리야! 또리가 근데 저쪽이랑 안 오네요? 저 수지 쪽은?
잘 안 가. 그리고 제 똥 쌀 때만 가고.
아, 거기서 똥 싸요?
응. 여기서 안 싸니까. 여기서 들침에 한번 쌌어. 그죠? 너네 집 비닐하우스. 글로 갔었거든?
또리가 결벽증이 있어서 안 간 거였구나.
거기.
안녕, 복실. 아, 근데 복실이 살 왜 이렇게 쪘어요?
원래 그래. 원래 그랬어.
그래요?
어. 원래 뚱뚱했잖아. 근데 지금은 다 늙으니까 쥐를 못 잡어.
쥐를 못 잡아요?
어.
얼굴이 완전 부었네.
먹고 맨날 저렇게 안에만 있어.
<laughs> 이건 뭐지?
이건 좋아. 이건 안 온대.
오, 이건 뭔데 무거워요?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무슨 거 어디서 사봤잖아. 맛있어, 그다음에.
그래요?
이제
너무 무거워가지고 밑에 무슨 접착제 붙여놓은 줄 알았어.
그거 한 대 주면 안 돼.
어머 어머 어머, 깜짝이야.
응?
근데 왜 시골에 사는 어르신들은 강아지 이름 지을 때 똘똘이, 또리, 똑순이 이렇게 지을까? 이팅, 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또리예요. 제 모공 보여드릴게요. 저는 수부지예요. 건성 피부랍니다. 제 눈동자 색깔 보여드릴게요. 발바닥 보여드릴게요. 배 훌렁 까뒤집네. 너 그렇게 쉬운 개였어? 실망이다. 너 그렇게 쉬운 개였어? 우리 이러지 않기로 했잖아. 너 실망이다. <laughs> 따라오지 마. <laughs> 따라오지 말라고. 나 너한테 미련 없거든? <laughs> 네.
이거 찍어서 그냥 당근 내놓을까?
이거요?
어,
<laughs> 왜 고모 안 드세요? 호박 되게 크다.
더 큰 것도 있었는데.
호박 마차 같네.
이게 들어있다.
아우 무거워. 고모가 농사 지은 거죠?
진짜. 응.
이것도 올리라고 한번 해줘봐. 어저께 언니가 해가지고.
왔다고요?
응.
저분인가?
응?
빨간색 차. 그러니까 차 번호가 뭐냐고 물어보시면 돼. 저거 맞네요.
핸드폰 알려줄까?
빨간색 티볼리. 저분이네.
아이고, 빨간색 티.
저 사람이네. 저기 빨간색. 저 차. 그나저나 고모가 농사지은 호박을 가져갈.
응?
<laughs> 얘들아, 조용히 해. Stop it. Stop it. Stop it right now. 조용히 해. Stop it. Secret. 이건 <laughs> 너와 나의 비밀이야. 우리 둘만 아는 secret? 우.
씨, 조용히 해.
어허. 이건 secret이라니까? 복실아. 복실아?
이거 근데 조금 지저분한데 괜찮겠어요? 네, 이거 애기 쓰던 거예요.
복실아. 조용히 해. 복실복실. 또리 안녕. 또리 밥 먹을까? 또리 밥 먹을까? 응, 그래, 싫어? 복실아. 복실아, 왜 그래? 불만이 많아? 세상에? 세상을 향해 소리치는 거야? 뭐야, 너. 카메라에 나오고 싶어서 환장을 했네? 그래서 카메라에 맞들렸구나. 와, 자기 찍으라고 막. 오, 막 자기 찍으라고. 오. 아니, 얘가 카메라에 맞들렸어요.
응?
자기 찍어달라고 막. <laughs> 막 꼬리를 막 살랑살랑 흔들어.
아,
아빠 잘 되어가?
끌어주냐? 끌어줘?
아빠 힘내. 똥도 고르지 말고. 화이팅. 또리! 또리! 손! 아니, 손인데? 혀 말고. 손. 아니, 혀 말고. 턱살 말고. 손. 어, 씨! 미친. 또리야. 너 뭐 석탄 캐고 왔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더러워 죽겠네. 또리가. 또 당근마켓 나눔에 성공해서 TV장을 가지러 오신 훈훈한 광경.
뭐가 봤자 얼마 했겠어요?
네.
그래서 저 혼자 묻어갖고.
네, 잘하셨어요.
조금만 더.
호박도 필요하시면 가져가세요.
호박이요?
네.
호박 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온 김에 그냥 싹 다 싹 다 처리하는.
네. 근데 저거 속은 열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
<laughs>
안 했는데 누나 했거든요. 이거 호박 가져가세요. 제가 지금 이거
이 호박을 가질 행운의 주인은
여기 난리 났는데.
호박마차 만드세요, 이걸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호박죽 만들어주세요.
네, 그러려고 호박 만들지.
저기 뭐야, 저 잘 됐나 모르겠네.
네.
얼지 않았나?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예. 여기가 난리 났어.
왜요?
저 주세요.
<laughs> 단호하게 말하세요, 고모. 끝났습니다.
우리는 지금 세서 잠궈놓고 오는데.
제이야. 안녕.
안녕.
그러니까 이걸
<laughs> 제이 안녕.
저기 저 생선 아니고 오리고기인데 좋은 데 있어.
여기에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거기는 다 난로.
우와, 대박. 오.
따뜻하다.
오, 대박.
비싸게 생겼다.
신기해.
우리 어디야?
오, 대박. 이런 분위기 대박인데?
로스 한 마리랑 또 뭐 할까?
네. 정년이 정신없네 찍느라고.
왜 뭐 하는 거 올리는 거야?
근데 올리기예요.
아,
아, 이뻐라. 우리 블로그에도 좀 올려주세요.
그래.
<laughs> 리뷰 막 달아주세요.
여기 진짜 맛있어. 맛집이야.
진짜 맛집이야.
음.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나 원래 젊은 친구들 오면 엄청
어, 지금 만지면 버섯.
다 생선 못 먹지.
잘 보여야 돼.
<laughs> 그리고
맛있어?
네.
누룽지도 있어.
어?
맛있어?
아니, 난 밥 먹어.
그러면 청국장 하나 시킬까?
몇 개나 드릴까요?
청국장?
밥
밥 5개 다 주시고요.
왜?
청국장도 하나 주세요.
청국장도 하나 주세요.
청국장 하나요?
네.
밥은 우선 하나만 주세요. 애기 먼저 먹이게. 네.
헐, 메주가 이렇게 있네? <gasps> 와, 대박. 대박, 대박. 안녕!